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규의 시선집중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가 활동했던 부분 중에서 여러분들이 유튜브 개국을 했는데 많은 언론사라든가 이런 데도 관심을 갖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좋아요나 또 응원의 메시지 또 구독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앞으로도 이 유튜브를 통해서 더 다가가고 소통하는 그런 유튜브를 만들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 두 번째 사진은 제가 뭐 여러 단체에 소속되어 있고 단체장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살아가는 우리 파주의 후배들, 청년의 미래 책임이라는 우리 JCI 코리아 우리 회원분들 또 뭐 바둑협회 뭐 여러 단체들이 와서 아침에 인사할 때 지지해 주시고 또 이렇게 손난로 핫팩도 이렇게 선물해 줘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은 참 의미 있는 이 사진인데요. 제가 뭐 김장은 뭐 엄청 많이 했던 선수입니다. 근데 오늘 딱 걸렸어요. 만두 만드는데 처음 만들었는데 어르신들하고 딱 앉아서 이 하나의 우리 지금 한국 땅의 이 지금 위치에 맞는 그 사진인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대통합을 이뤄야 되느냐. 넓게 잘 뭉쳐서 하나의 단단한 튼튼한 건강한 당을 만드는 그 마음으로 만들어서 그 지역에 있는 어르신들한테 구정을 맞이해서 한다고 그러니까 제가 만든 만두 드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김동규의 시선집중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이번 키워드는 돼지열병으로 인해서 파주 경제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제가 그 현장을 다녀왔었는데요. 지금 파주에는 돼지열병 때문에 통일대교에서 집회를 하고 또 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영재에서 바로 DMZ 관광 특구가 돼야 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확실하게 생존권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이 부분은 관광이 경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 통일대교에서 통일촌 주민들, 또 자유시장의 상인들, 또 관광업을 하시는 분들이 집회를 참여하고 또 거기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였죠. 시청 앞에서 우리 환경단체가 돼지열병으로 인해서 살균제 유해 성분을 공개하라, 이런 또 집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집회를 통해서 우리 많은 분들이 지금 서로 미루고 있습니다. 책임지는 행정이 돼야 되는데 우리 국방부나 환경부나 농림부나 일사단이나 파주시나 이런 모든 분들이 같이 책임을 지고 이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파주가 LG 디스플레이 때문에도 어려움이 있고 또 돼지 열병으로 인해서 경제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그 집회에 참여했던 우리 초대 손님을 한번 모셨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돼지 열병으로 인해서 파주 경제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우리 환경단체를 비롯해서 통일촌 주민 여러분들, 또 임진각의 기업과 자유시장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파주의 어려움 속에서 오늘 지역에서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 DMZ 드림푸드의 공지혜 대표님을 오늘 이 자리에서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얼마나 힘드세요?
작년 10월 2일에 이제 그 민통선 안에 관광이 중단이 되면서 지금 거의 4개월째 판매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서 진짜 저희 회사도 힘들고 또 직원들도 또 회사가 위기에 있으니까 또 회사에 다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막 고민하고 이런 모습들을 볼 때마다 어떻게 하면은 이걸 빨리 좀 관광을 재개했으면 좋을까 이런 생각만 요즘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외부로 또 박람회 이런 데 다니면서 외부에 홍보도 전력하고 있고 또 판매하려고 외부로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공지혜 대표님께서는 우리 파주에서 유일하게 그 장단콩으로 이제 초콜릿을 만들어서 DMZ 관광객들한테 많은 인기가 있었던 회사인데, 이 DMZ 관광 중단이 그 돼지열병으로 인해서 지금 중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통일대교에서 직접 그 촉구를 하는 규탄대회를 집회를 했습니다. 그때 현장에 계셨었죠?
네, 저랑 또 저희 그 직원들도 민통선 안에서 또 집이 민통선 안인 직원이 또 2명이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자기들도 힘들고 또 대표님이, 그러니까 저희가 힘들어하는 모습 보니까 자기들도 동참하겠다 해서 같이 직원들하고 나갔습니다.
그때 이제 저도 같이 많은 뭐 시의원분들이나 또 주민들, 그러니까 제가 제일 이제 가슴 아팠던 게 거기서 농사를 짓고 이런 분들보다는 또 거기에 이제 출입하는 사람들이 한 7,600명은 이제 출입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근데 그 땅굴과 DMZ과 관련된 관광은 또 중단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빨리 해제를 해야 될 텐데, 그러면 그때 참여했던 분들은 주로 어느 분들이 같이 관광하시는 분들하고,
그 통일촌 마을 주민들이 굉장히 피해가 제일 크죠. 그 안에 이제 그 관광객들이 다니면서 식당도 이용하고, 그 다음에 뭐 거기 기념품점도 통일촌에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쪽 마을 주민들하고, 그 다음에 그쪽에서 그 상가를 운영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또 문산 자유시장은 그 문화관광, 관광형 시장이어서 서울에서 전철을 타고 그 오시는 분들이 그 자유시장에서 물건을 사고, 그 다음에 또 무료로 관광버스를 셔틀을 이용해서 또 DMZ 관광을 하거든요.
어, 어, 음, 음,
근데 그분들이 이제 하루에 그래도 평균 100여 명 이상이 관광시장에 와서 또 물건도 사고 식사도 하면서 또 소비를 촉진했었는데, 그것도 또 중단돼서 관광시장의 그 상인들과 또 회장님과 그 임원진들도 오셨고요.
음, 예.
그리고 또 그 서울에서 뭐 중앙고속이라든가 뭐 판문점 투어라든가 이런 그 여행사들이 있어요. 그 DMZ를 외국인 관광객들을 모셔서 DMZ로 관광하는 여행사들이 한 10여 군데 있는데, 그쪽에 여행사 또 관계자분들도 오셔서 집회에 참석하셨고, 그래서 여러 군데에서 지금 이게 처음에는 그냥 하루 이틀이면 재개가 될 줄 알았는데 이게 4개월째 접어드니까 이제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고 언제까지 기다리라는 그것도 없어서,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그 집회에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때 이제 집회에 참여하셨던 분들이 뭐 트랙터도 끌고 나오고 또 직접 자동차로 행진도 하는 그런 규탄대였거든요. 그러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제일 중요한 게 먹고 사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 관광 때문에 이 경제가 흔들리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한번 집회를 끝나고 나서 어떤 형태로 좀 요구를 했으면 되게 좋겠는지, 요구사항이라든가, 이게 뭐 지금 시에서는 뭐 철조망을 치고, 멧돼지를 다 할 때까지는 좀 기다려달라. 근데 이제 당장 이제 시간이 없잖아요. 이제 구정이 지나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시민들이나 거기 관광업에 관련된 분들이 요구하는 사항들은 주로 어떤 것들이죠?
주로 저희가 그때 집회 때 요구했던 사항은 일단 빨리 조속히 관광을 재개해달라는 것이었고요. 그 다음에 또 지금 4개월 동안 지금 뭐 회사도 운영이 어렵고 뭐 그 마을 운영도 어렵고 또 관광시장도 뭐 여러 곳에서 운영이 어려우니 이곳을 그 특별 재난구역으로 좀 지정을 해서 피해를 입은 업체들한테 조금이나마 보상이든 어떤 대책을 좀 마련해 줄 것을 촉구했고요. 그 다음에 끝으로는 하여튼간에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어려움을 좀 정부에 하소연하는 그런 자리였어요. 왜냐면은 지금 일부 관광기념품을 납품하는 업체는 어디다 팔 데가 없으니까 도산하는 곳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빨리 저희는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일단은 먼저 관광을 좀 재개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피해 업체들이 상당히 많아요. 저희 회사도 직원이 8명이었는데 지금 2분이 불안해서 다른 데로 이직을 하셨고 이런 상황이어서 좀 그런 피해에 대해서 좀 지원을 해주기 위해서는 뭔가 특별 재난구역으로 그 지정이 되면 그 보상을 해줄 수 있는 그 규정이 마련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랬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저희 바람입니다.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 저도 이제 정치하는 사람 입장에서 오늘 이렇게 파주의 이슈를 이제 진단하면서 느끼는 부분들이 DMZ는 저희 그 지역에 정말 꼭 보존해야 되느냐 아니면 개발해야 되냐 이 어려움이 있는 과정 속에 저는 이런 피해를 볼 때마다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DMZ 관광 특구를 지정을 해서 이런 피해를 본다든지 아니면 DMZ 관련된 관광 상품을 개발을 해서 그거를 통한 또 경제 일자리도 만들 수 있다라고 봅니다. 네, 정말 어렵게 오늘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다. 기업을 홍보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잘 나가던 기업이 이 관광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이 힘을 실어주시고 또 응원의 메시지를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 문제를 가지고 국회나 또는 국방부, 환경부, 농림부, 일사단 파주시를 위해서 촉구를 하겠습니다. 저도 같이 동참하겠다는 의미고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알으셔야 앞으로 우리 파주 DMZ이 얼마나 소중하고 함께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를 오늘 아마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힘내십시오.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제가 지금 경기도당의 수석 대변인입니다. 우리 중앙당 대변인과 같이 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시민의 소리를 잘 전달해서 하루빨리 DMZ 관광이 해제되기를 기원하고 또 보상에 대한 대책을 강구할 수 있도록 촉구를 할까 합니다.
DMZ는 저희의 자산이고 보물입니다. 이 DMZ를 어떻게 활성화할 것이냐. 많은 분들이 일자리에 대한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 김동규는 관광이 일자리다. 지금은 정부의 일자리를 지원하는 것은 단기적인 일자리 지원입니다. 그러면 일자리가 잘 되려면 기업을 지원하거나 관광을 통해서 상품을 개발하거나 특구를 지정을 해야 됩니다. 이 DMZ를 관광 특구로 지정을 해서 관광 상품도 개발하고 언제든지 방문하는 머무는 도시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 관광이야말로 앞으로 먹거리를 만들어내고 누구나 쉽게 찾을 수 있는 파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DMZ를 만드는데 저 김동규가 앞장서겠습니다. 함께해 주실 거죠? 시청자 여러분, 김동규의 시선집중 잘 보셨습니까? 이게 1회 때하고 또 2회 때가 되니까 좀 긴장은 좀 덜 되는데 그래도 아직도 좀 어색합니다. 그러나 제가 힘이 난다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응원의 메시지를 받을 때마다 힘이 납니다. 저는 정치인이기 전에 우리 낮은 자세로 시민을 섬긴다는 슬로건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민과 소통의 공간을 만드는 유튜브를 할까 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새해 인사 때는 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